프랑스에 있는 낭트 박물관에게 중국은 전시회에서 칭기즈칸 몽골 제국이란 말을 쓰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십삼 세기에 세계를 호령한 몽골 제국 건국자 칭기즈칸을 다룬 전시회를 준비하던 프랑스는 불쾌함을 표시하며 반발했지만 중국이 계속 압박해오자 전시회를 연기하기로 결정합니다. 이에 대해 프랑스는 중국 공산당은 자신들의 해석과 다른 역사적 해석은 금지하고 있으며 해외에서도 똑같이 하려 한다고 비판했고 중국의 요구에 미쳤다라고 비꼬았습니다. 이런 어이없는 일이 벌어지는 것은 중국은 칭기즈칸이 몽골인으로 부각되는 것을 원치 않고 위대한 중국인으로 알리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중국 교과서를 보면 몽골은 우리나라 국경 안에 있는 오래된 소수민족의 하나로 일찍이 에르구네하 동부에 거주하다가 점차적으로 몽골 고원의 넓은 지역에 흩어져 살게 되었다. 원나라 군대는 남송의 잔존 세력을 소멸시키고 중국을 통일하였다. 원나라의 통일은 우리나라의 통일적 다민족 국가의 발전과 민족의 융합을 촉진하였다. 이 글을 읽은 중국 중학생들은 몽골 제국의 정복 과정이 남의 나라 일 같지 않게 느끼게 됩니다. 몽골족이 벌인 일이 몽골 초원의 통일에 이어 중국의 통일이기 때문입니다. 통일이란 것은 내부 세력이 할 수 있는 일인데 당연히 몽골은 중국을 정복한 것이지 통일한 것이 아님에도 정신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교과서에서 몽골이 중국을 정복한 사실을 우리나라의 통일적 다민족 국가의 발전과 민족의 융합을 촉진하는 일이라고 평가하며 칭기즈칸의 정복 사업을 몽골을 위해서가 아니라 중국을 위해 벌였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교과서가 이 모양이다 보니 중국 학생들 입장에서는 몽골의 세계 팽창이 결국 중국을 위한 것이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나중에 성장해서 전문 역사서를 읽어보는 일부 학생들은 역사의 진실을 알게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중국 사람들은 은연중에 이것을 진짜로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에서는 쿠빌라이 칸이 중국 황제를 칭했다는 점과 그들이 세운 나라가 중국 영토 내에 있다는 점, 그리고 유목민족의 법치를 버리고 중원의 방식으로 나라를 만들었다는 점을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칭기즈칸의 후계자들이 황제로서 중국을 통치했고 많은 몽골족들이 현재 중국 영토 내에 살고 있으니 칭기즈칸이 중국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 내부에서도 반론이 만만치 않은데 당신들의 손자가 미국으로 이주해 미국 시민권을 받았다고 해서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가 미국인이 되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우리나라에서도 한족들에겐 원수일 텐데 한족 수백만을 학살하고 대륙 정복 후 한족을 하층 계급으로 분류해서 탄압했는데 저게 말이 되냐. 스페인이 남미를 침략했었고 그들이 정착해서 살고 있으니 스페인은 남미의 역사인 거냐. 원나라 청나라가 중국 역사면 일본한테 만주를 점령당했으니 일본도 중국 역사인 건가. 중국에서 학교를 나왔는데 역사 선생님이 교과서에는 중국 역사로 가르치긴 하지만 원나라는 중국 역사가 아니라는 게 학계의 정설이고 청나라도 중국 역사로 안 보는 의견이 있다. 다만 국가교육 지침과 다르니 어디 가서 말하지 말고 그냥 알고만 있으라고 하더라. 이와 같은 중국 교과서의 서술은 한족이 몽골에게 나라를 빼앗긴 치욕을 숨기기 위함이지만 동시에 몽골의 역사를 왜곡하는 것이자 중국 내 소수민족인 몽골족의 과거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중국에 많은 몽골족이 살고 있고 그래서 자국 소수민족의 역사를 기술한다는 취지에서 이렇게 교과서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좀 더 깊게 들어가자면 중국 학자들은 몽골 제국이 중국의 지방왕조에서 중앙왕조로 발전했다고 주장합니다. 당나라가 몽골족의 조상의 땅에 쉬리 도독부를 세웠으며 칭기즈칸이 등장하기 전에 몽골족은 중국의 일부인 요나라와 금나라의 통치를 받았다는 것이 그 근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이백삼십사 년에 금나라를 멸망시킨 때부터 천이백칠십구 년 남송을 멸망시킬 때까지 몽골 제국이 중원 문화를 꾸준히 흡수했기 때문에 몽골은 중국의 중앙왕조가 되었다고 중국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고구려는 중국의 지방정권이었지만 몽골은 중국의 중앙정권이었다는 것이 중국인들의 논리입니다. 몽골 제국이 중원 문화를 흡수했다는 증거로 제시된 것은 쿠빌라이가 칸으로 즉위한 직후 몽골족 최초로 중통이란 연호를 사용한 것이 중국을 모방한 것이다. 쿠빌라이가 주역에 나오는 크도다 건원이여 라는 표현을 근거로 천이백칠십일 년에 원이란 국호를 채택한 것도 역대 중국 왕조를 모방한 것이다. 원사에 기록된 쿠빌라이의 즉위조서 발표는 이전의 몽골 칸들이 전혀 하지 않은 일이었다. 이 조서에서 쿠빌라이가 종전의 제도를 익혀라든가 춘추의 왕도의 시작을 본받아 크나큰 주역의 건원을 재현한다 라고 한 것은 원나라가 중국의 전통을 계승한 나라임을 보여준다고 중국 학자들은 말합니다. 이런 점들을 바탕으로 중국 학자들은 천이백육십 년대 이전의 몽골 제국과 관련해서는 몽골 칸국의 개념은 중국 개념보다 작았으니 중국이 몽골 칸국을 포괄한 것이지 몽골 칸국이 중국을 포괄한 것은 아니다 라는 어이없는 주장을 하고, 원나라와 관련해서는 원나라가 중국을 통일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종합해보자면 천이백육십 년대 이전의 몽골 제국은 송나라, 금나라 등과 함께 중국의 일부였지만 천이백칠십 년대 이후에는 원나라가 전 중국을 대표하게 되었다고 중국 학자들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몽골이 곧 중국이라는 결론을 내리고 티베트가 중국이나 다름없는 몽골과 사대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티베트 역시 중국의 일부라고 주장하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중국 영토의 사분의 일이 티베트와 신장, 십분의 일이 몽골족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중국사에서 칭기즈칸은 특별한 위치에 있습니다. 칭기즈칸이 중국인이 되어야 하는 것은 일단 중국 정체성과 관련되어 있는데 중국은 수십 개의 소수민족을 하나로 통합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상당수 내몽골인들 사이에 잠재되어 있는 독립 요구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정치적 필요 때문입니다. 당신들의 위대한 선조 또한 중국인인데 당신들이 독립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라는 것이 중국인들이 내몽골인들에게 말하고 싶은 이야기인 것입니다. 내몽골 자치주의 인구 팔십 퍼센트는 한족 이주민으로 채워져 있어 몽골어보다는 중국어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이렇게만 보면 내몽골의 정체성이 상당히 희석된 것 같지만 키릴 문자를 쓰는 몽골과는 달리 내몽골에서는 여전히 몽골 문자를 생활에서 사용합니다. 게다가 인구수 자체도 몽골보다 내몽골이 훨씬 더 많습니다. 역사적으로 내몽골의 차하르가 청나라에게 가장 먼저 복속되긴 했지만 복속된 이후에도 당대 그 누구도 만주인이라 하지 않았고 몽골 또는 달단이라 하여 만주인이나 한족과 엄격히 구분했습니다. 최근에 내몽골 주민 수천 명이 더 이상 못 참겠다라며 거리로 뛰쳐나와 시위를 벌였습니다. 중국 정부가 몽골어로 가르치던 초등학교 문학 과목을 앞으로 중국어로 가르치겠다고 하고 다른 과목으로 확대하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중국의 한족 동화 정책인데 중국은 소수민족의 문화를 존중하기보다는 이들이 한족을 따르길 원하고 있습니다. 몽골족의 싸움은 단순히 언어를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다. 언어를 잃게 되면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을 알기 때문이다. 몽골어가 이런 식으로 점차 사라진다면 몽골 고유의 문화, 나아가 몽골족도 사라질 게 뻔하기 때문에 중국의 폭력적인 진압에도 거리에서 시위를 하는 것입니다. 중국 입장에서 보면 소수민족들이 저마다 독립을 하겠다고 덤벼들면 이를 감당하기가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왜곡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십오 개의 소수민족이 살고 있는 지역은 중국 영토의 육십삼 점 칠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칭기즈칸은 현재 중국인의 대다수인 한족을 정복 대상으로 보았을 뿐 단 한 번도 한족과는 동류의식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내몽골 지역에 칭기즈칸의 묘지를 만들고 칭기즈칸은 확실한 중국인, 칭기즈칸은 위대한 중국인이자 세계 역사의 거인 중 한 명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중국 학자들만 내몽골 지역에 칭기즈칸의 묘가 있다고 봅니다. 세계 역사학계의 일반적 의견은 칭기즈칸의 무덤 위치는 영원한 비밀이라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중국이 만든 칭기즈칸의 묘역에는 중국 역대 황제들의 무덤과 비슷한 양식으로 많은 조각상과 광장을 만들고 기념관을 짓고 있습니다. 세계의 중심인 줄로만 알았던 중국은 서구 열강들에게 굴욕적인 패배와 치욕을 제대로 맛보게 되었습니다. 제국주의 열강들에게서 자긍심을 회복할 수 있는 수단은 유럽까지 세계를 호령했던 칭기즈칸을 바로 중국인으로 만드는 작업입니다. 유럽을 짓밟은 칭기즈칸이 자신들의 위대한 위인이 되어야 중국의 자긍심을 고취시킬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중국이 칭기즈칸을 중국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민족시인 윤동주마저도 위대한 조선족 영웅, 중국인으로 주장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몽골족을 탄압하고 칭기즈칸이 중국인이라고 억지를 부리면서 시진핑은 이십일 세기 칭기즈칸을 꿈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육해상 실크로드를 재건해 세계로 나아가겠다는 일대일로 프로젝트가 그 헛된 야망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진핑은 트럼프를 만나 한국은 과거 중국의 속국이었던 것처럼 말하기도 했습니다. 고구려의 시조도 중국인이고 한때 세계를 정복했던 몽골의 칭기즈칸도 중국의 영웅으로 둔갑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현대 중국의 아버지격인 마오쩌둥은 칭기즈칸에 대해 할 줄 아는 유일한 것은 독수리를 향해 활을 겨누는 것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중국이 칭기즈칸을 위대한 중국인이라며 떠받치는 것도 진짜 중국스러운 일입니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